없어서 못 먹는 사람이 더 많은 명실상부한 고기의 제왕, 한우. 맛 좋은 최상급 한우를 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즐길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직접 농장에서 키우고 육가공 공장에서 제조 가공하여 온라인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간 단계 유통 과정을 거치지 않고 바로 소비자들에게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한우 사육부터 가공은 물론 거기에 온라인 판매까지 더해 한우는 무조건 비싸다는 인식을 확 날려버리겠다는 꾼.
제가 직접 키운 이 명품 한우를 고객님 식탁까지 가장 저렴한 가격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최상급 한우를 저렴하게 즐기는 법. 한우는 자부심이다. 강민균 대표. 제작진 꾼을 만나기 위해 달려간 곳은 대구광역시 달성군에 있는 한 농장. 이곳에서 무려 3대째 한우 농장을 운영하는 오늘의 꾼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한 2000평 규모의 한 250두 정도 지금 한우를 사육하고 있습니다.
이 많은 한우를 모두 최상급 한우로 성장시키기 위해서는 많은 정성과 노하우가 필요하다는데,
한우는 먼저 예민한 동물이라서 지금 보면 이제 먹이, 사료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온도. 저희 농장이 보면 해발이 700m 정도 됩니다. 이제 높은 지대에서 키우는 소들은 뭔가 이제 다릅니다. 덩치가 커지고 이제 소들이 보면 참 예쁘게 잘생겼어요. 요런 여러 가지 모든 요소들이 맞아지면 명품 한우로 탄생하고 있습니다.
최적의 환경에서 사람의 정성을 먹고 자란다는 명품 한우. 사육장 온도부터 마시는 물까지 신경 써야 할 것들이 정말 많지만 그중에서도 꾼이 가장 정성을 들이는 것이 바로 사료라고 합니다.
예, 저희는 직접 배합 사료를 만들어서 저희 한우들에게 먹이고 있습니다. 먹이면 한우들이 등급도 높아지고 우수한 한우로 성장합니다.
농장에서 직접 배합한 영양가 높은 사료를 먹여 키우는 한우들. 한눈에 봐도 덩치가 어마어마한데요?
이렇게 큰 소들은 종자가 좋은 소들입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소는 거의 800에서 900kg 육박하고 있습니다. 다 커서 이제 30개월 이상 성장되어 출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곳의 또 한 가지 장점은 직접 육가공 공장을 운영함으로써 불필요한 유통 과정을 최소화했다는 건데요. 우수한 기술자들이 직접 한우를 가공한다고 합니다.
육가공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소비자들에 대한 믿음 신뢰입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게 일정한 한우의 스펙과 일정한 품질, 소비자들한테 늘 변함없이 좋은 한우를 판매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오직 1등급 이상의 한우만 취급한다는 이곳. 그만큼 품질로 도매업자와 소비자들 모두에게 높은 평가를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비결은 바로 깐깐한 가공 과정에 있었습니다.
작업할 때는 첫째로는 청결이 가장 중요합니다. 두 번째는 고기하고 지방하고 정확하게 분리해줘야 됩니다. 소비자들이 지방을 싫어하기 때문에 고기에는 지방을 붙이지 않습니다. 작업할 때.
지방은 깔끔하게 걷어내면서도 한우의 품질을 결정하는 마블링을 잘 부각하는 것이 바로 가공의 기술. 덕분에 갈수록 그 인기가 높아지고 있다는데,
저희가 지금 도매 법인으로 하루에 매출 1억, 한 1년에 250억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250억?
예, 맞습니다.
엄청난 매출 달성의 비결은 뭐니뭐니 해도 바로 우수한 고기의 맛. 지금까지 많은 유통 과정을 거쳐야만 비로소 소비자들에게 전달되던 이 맛 좋은 한우를 이제는 바로 구매할 수 있게 되었다는데요.
어떻게 하면 우리 소비자들이 좀 더 이 좋은 고기를 맛볼 수 있을까? 저희가 정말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래, 온라인 판매 한번 해보자.
그 해법은 바로 생산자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할 수 있는 온라인 판매.
이 좋은 한우를 시중에서보다 최소 20% 이상 저희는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께서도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고 저희 역시도 신나서 열심히 판매하고 있습니다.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최상급 한우를 구매할 수 있다는 장점 덕분에 소비자들의 호응은 그야말로 대폭발!
저희는 직접 육가공 공장에서 엄선하고 선별하여 최고급 한우만 온라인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한번 봐주십시오. 여기 보면 등심하고 삼각살 그리고 갈비살입니다. 이렇게 마블링이 좋은 한우는 지금 작업하면서 10마리 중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아주 귀한 명품 한우입니다.
심지어 직접 가공하는 우수한 한우 중에서도 최상급만 고르고 골라 온라인에서 판매한다고 하니, 우와, 이거 요즘 같은 언택트 시대에 고객들이 안 좋아할 수가 있나요?
시중에서는 우리 이 등심이 600g에 보통 10만 원 정도 판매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600g에 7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마트보다 저렴하단 말씀이세요?
예, 맞습니다. 저희는 지금 마트에 대형마트 그리고 정육점, 한우 정육식당에 납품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유통 마진을 줄이고 바로 소비자에게 판매가 이루어집니다.
직접 키워 직접 가공하고 직접 온라인에서 판매하는 최상급 한우. 사정이 이렇다 보니 주문이 폭주하는 건 당연한 일이겠죠?
소비자들이 다른 곳에서 한우 부위를 다양하게 맛보지 못합니다. 하지만 저희 온라인에서는 그 수많은 한우 부위를 직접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
쉽게 접할 수 없었던 한우의 다양한 부위를 맛볼 수 있는 것은 물론 그중 마음에 드는 부위를 직접 선택해 선물용 세트로 구성할 수 있다는 것도 이곳의 특징.
우리 소비자들께서 직접 이제 저 한우를 드시고 맛있다는 그 댓글들, 그리고 격려의 문자 또한, 그리고 이제 저희 한우를 먹고 재구매하셨을 때는 정말 지금 힘들지만은 그때 그 마음은 정말 기분이 굉장히 기쁩니다. 더 정직하게 소비자들한테 믿음 신뢰를 줄 수 있도록 해야겠다는 생각이 큽니다.
욕심보다는 진심. 당장 눈앞의 이익이 아니라 고객과의 신뢰라는 더 큰 가치를 지켜나가고 싶다는 꾼. 꾼에게 한우는 단순한 상품이 아니라 고객과 소통할 수 있는 또 다른 세상이었습니다.
지금 아무래도 사회적 거리두기로 모든 분들 소비자들께서도 지금 힘드신데 우리 소비자들께서 이제 연말연시 사랑하는 식구들하고 좋은 한우 드실 수 있도록 저희가 더 노력하고 또한 믿음 신뢰 초심 잃지 않고 좋은 한우로 소비자들께 선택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 땅 위의 자존심 한우 많이 사랑해 주세요.
신뢰와 품질을 판매하는 정직한 한우 장사꾼. 꾼의 성공이 대한민국 많은 농가들에게 희망이 되길 응원합니다.